구성된 회사를 좀 소개해달라고 했어요.
네.
여기가 제일 잘 되어 있대요.
스마트 가든이 저희 회사가?
네, 네, 여기가 좀 인천 지역에서는 제일 잘 됐다고 해가지고 여기 연락처를 물어봤어요.
네. 네.
코로나19로 인해 일상의 소중함이 더 크게 느껴지고 있는 요즘, 우리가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직장 안에 힐링 공간이 있다면 어떨까요? 인천에 직원들의 심신 안정을 위해 스마트 기술을 접목한 정원을 조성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싱그러운 초록잎 식물로 둘러싸인 이곳은 남동 국가산업단지에 위치한 한 화장품 제조회사의 직원 휴게실입니다. 이 회사는 공모에 신청해 공간 활용도 등을 인정받아 사업 대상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곳은 원래 외부 협력업체와 미팅을 하는 회의실이었지만 지난 9월 스마트 가든을 조성하면서 직원들의 힐링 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이 공간을 만들고 나서 직원들의 휴식 공간, 고객 미팅룸, 회의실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되어 사내 복지 개선과 대외적인 회사 이미지에 긍정적인 효과를 주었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해요. 저희 공단에는 주변에 나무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곳에 정원에 딱 오면은 마치 숲속에 온 것처럼 머리가 굉장히 맑아지는 느낌이고요. 업무의 효율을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한국정원디자인학회가 2017년에서 2019년 수행한 도시생활인을 위한 치유, 휴식, 관상용 정원 연구개발 자료에 따르면 스마트가든을 10분 체험한 사람의 긴장, 우울, 분노, 피곤, 혼란, 스트레스 수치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친 의료기관 종사자의 심리회복을 지원하기 위해 인하대학교 병원, 인천의료원 등의 스마트 가든을 조성하고 내년에는 산업단지와 공공시설 20곳에도 추가 조성할 계획입니다. NIB 뉴스 김윤아입니다.
영상을 한번 보고 회사 소개를 이어가도록 할게요.
JPS 코스메틱은 개척정신의 여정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사명처럼 부분을 통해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2007년부터 2013년까지 정착기로 넘어와서 이제 인천으로 드디어 확장, 첫 번째 확장 이전을 하게 됐죠. 여기 이제 B2C 브랜드인 큐어실드라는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청결 타이밍 샴푸 6종, 그리고 이제 저희 타이밍이라는 브랜드는 항상 사용자의 상황에 맞춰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몸으로 가는 회사 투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레시피를 연구 개발하고 기타 각종 회사에 생산되는 제품들의 품질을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이런 곳이 이제 제조실이에요. 네, 가벼운 대화의 시간을 대표님과 갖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질문 있으시면 뭐든지 한번 물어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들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고민 좀 해봤어요? 꿈에 대해서?
아직 그렇게 많이 고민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학생들 다 지금 화공과 학생들이어서 아마 이제 그런 분야로.
예. 뭐 자격증 하나가 필요할 거예요 아마.
네.
일 잘하고 못하고 그거를 떠나서 제일 우선적으로 하는 게 예.
그거는 이제 회사에서 배우는 거니까.
그래서 회사랑 학교랑은 틀려요. 회사에서 하는 행동들은 자기 스스로 책임을 지셔야 돼요. 예.
연봉 같은 게 어떻게 되는 건지.
신입사원 연봉하고 똑같이 맞춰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물어보고 싶은 그래서 경쟁률이 어떻게 돼요?
어떤 거요?
저희 공고 학생들을 모집하는 좀
우선은 학교의 추천이 제일 중요해요.
추천.
예, 면접은 다 봐요. 항상. 2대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오기 전에 갔던 데는 약간 조금 그랬는데 여기는 좀 크고 깨끗하고 이런 회사 내에서 축제 이벤트 같은 것도 하니까 만약에 여기 취업하면은 계속 쭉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사가 일단 들어오자마자 너무 깔끔해서 좀 대체적으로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데 올 수 있게 돼서 좀 영광이고 꼭 취업했으면 좋겠어요.
좁고 작은 규모의 회사들이 좀 많은 줄 알았는데 여기 이 회사 오니까 좀 규모도 크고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좀 그냥 좀 깔끔하고 크고 <laughs> 좋았어요.
나중에 다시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뵐 수 있으면 봬요.